안녕하세요. 219 부동산TV의 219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공법 다섯 번째 시간으로서 건축물의 종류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이런 공부를 하라니까 참 귀찮지요. 보통 사회생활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40대, 50대, 60대 분들이 많이 계신데 <clears throat> 공부하라는 이야기가 뭐가 좋겠습니까? 다들 공부는 싫습니다. 책 읽는 것도 싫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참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라도 배워가지고 써먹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부동산 공법을 백날 배우면 뭐합니까? 써먹지 못하는 지식은 아무런 필요가 없는 지식이겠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용도별 <clears throat> 건축물의 용도지역에 어떤 건축물이 들어갈 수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건축물의 종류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반복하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독주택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동주택. 세 번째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 제1종 근린생활시설은 우리 집 주변에서 가까이 볼 수 있는 아주 꼭 필요한 시설이라고 했습니다. 보통 소매점 같은 거, 그 다음에 1종 근린생활시설에 예를 들어서 병원이라든지 의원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아프면 금방 가야 되니까요. 이런 거라든지 그런 걸 잘 보면 되겠고요. 제2종 근린생활시설은 한마디로 편의시설입니다. 꼭 필요는 하지만 없어도 별로 그렇게 큰 지장이 없는 것들. 한마디로 편리함을 위해서 <clears throat> 있는 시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2종 근린생활시설 중에서 우리가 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 이런 것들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없다 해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불편함이 있겠습니까? 저도 물론 부동산을 하고 있지만 반드시 꼭 필요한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문화 및 집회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은 제1종이나 제1종 근린생활시설하고 겹치지만 면적이라든지 이런 것에 면적이 조금 더 1종, 2종 근린생활시설보다는 좀 큰 것을 말합니다. 문화 및 집회시설.
서점 중에서도 큰 서점을 말하고 공연장 중에서도 조금 더 시설이 있는 공연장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종교시설. 종교시설도 마찬가지로 1종, 2종 근린생활시설에 포함되지 않지만 종교 관련 시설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판매시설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운수시설, 의료시설, 교육연구시설, 노유자시설. 노유자시설은 노인 관련 시설이나 어린이 관련 시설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수련시설, 그 다음에 운동시설. 운동시설도 마찬가지로 1종, 2종 근린생활시설에 들어가진 않지만 조금 더 규모가 큰 운동 관련 시설들을 들 수가 있겠죠. 운동시설. 그 다음에 업무시설. 업무시설도 마찬가지로 사무실 같은 건데 규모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숙박시설. 숙박시설, 예를 들어서 호텔이라든지 모텔이라든지 여관이라든지 여인숙이라든지 숙박시설. 그 다음에 위락시설. 그러니까 유원지 같은 경우 놀 수 있는 시설이죠. 17번째 공장. 공장, 다 아시다시피 공장. 물론 이제 조금 더 규모가 작고 큰 오염이 없는 시설들은 2종 근린생활시설에도 들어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큰 규모라든지 아니면 오염이 배출된다든지 소음이라든지 진동이 있다면 공장도 공장시설 안에 들어가 있게 됩니다. 공장, 건축물이 공장으로 되어 있는 것. 그 다음에 창고시설. 창고시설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창고. 그 다음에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에는 가스 관련이라든지 기름이라든지 화학제품이라든지 이런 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 아까 자동차 관련 시설 중에서 대리점, 자동차 대리점 같은 경우는 2종 근린생활시설에도 면적이 적으면 들어갈 수 있겠지만 더 큰 규모라면 자동차 관련 시설, 중고차 관련 시설이라든지 자동차 정비 시설 중에 큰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그 다음에 분뇨 및 쓰레기 처리 시설, 분뇨 및 쓰레기 처리 시설. 또 보시고요. 분뇨 및 쓰레기 처리 시설. 그 다음에 교정 및 군사시설. 교정은 교도소 같은 경우를 이야기하겠죠. 교정 및 군사시설, 교정 및 군사시설. 그 다음에 24번 방송통신시설, 방송통신시설. 그 다음에 발전시설, 발전시설. 그 다음에 묘지 관련 시설, 묘지 관련 시설. 그 다음에 관광휴게시설, 관광휴게시설. 그 다음에 장례식장, 장례식장, 장례식장. 그 다음에 야영장 시설, 야영장 시설. 이렇게 해서 총 29개로 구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단독주택, 두 번째 공동주택, 세 번째 제1종 근린생활시설, 네 번째 제2종 근린생활시설, 다섯 번째 문화 및 집회시설, 여섯 번째 종교시설, 일곱 번째 판매시설, 여덟 번째 운수시설, 아홉 번째 의료시설, 열 번째 교육 연구시설, 11번째 노유자시설, 12번째 수련시설, 13번째 운동시설, 14번째 업무시설, 15번째 숙박시설, 16번째 위락시설, 17번째 공장, 18번째 창고시설, 19번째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20번째 자동차 관련 시설, 21번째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22번째로서는 분뇨 및 쓰레기 처리시설, 23번째 교정 및 건사시설, 24번째 방송통신시설, 25번째 발전시설, 26번째 묘지 관련 시설, 27번째 관광 및 휴게시설, 28번째 장례식장, 29번째 야영장 시설, 이렇게 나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건축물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중요한 시설들은 제1종 근린생활시설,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시설들을 잘 구분할 수 있으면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다시 한 번 더 중요해서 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제1종 근린생활시설은 소매점인데 보통 1000제곱미터 미만, 휴게음식점인데 300제곱미터 미만, 그 다음에 미용원, 세탁소, 의원, 한의원, 탁구장, 체육도장 500제곱미터 미만을 말하고요. 제2종 근린생활시설은 휴게음식점 300제곱미터 이상입니다. 단란주점 150제곱미터 미만, 다음 학원인데 500제곱미터 미만, 고시원인데 1000제곱미터 미만, 당구장, 골프 연습장, 체력 단련장 500제곱미터 미만, PC방, 공연장, 비디오물 감상실, 종교집회장 300제곱미터 미만, 사무소, 부동산 중개업소인데 500제곱미터 미만, 그 다음에 일반 음식점, 노래 연습장, 장의사, 동물병원, 독서실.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 시설은 자동차 관련 시설 주차장, 세차장, 폐차장, 전기공장, 매매장, 차고, 자동차관 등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운수시설, 창고시설은 창고, 냉동창고 포함 하역장, 공장은 물품 제조, 가공, 수리에 계속적으로 이용되는 건축물이고요. 위험물 및 처리시설은 주유소, LPG 충전소, 분뇨 및 쓰레기 처리시설은 고물상, 폐기물 재활용 시설, 그 다음 묘지 관련 시설은 화장시설, 봉안당 등. 그 다음에 전기통신시설 중에서 발전시설과 방송통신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군으로서는 문화 및 집회시설은 극장, 공연장, 예식장. 그 다음에 종교시설, 위락시설은 단란주점 150제곱미터 이상, 유흥주점 모두 포함. 관광휴게시설은 야외 음악당, 야외 극장. 그 다음에 판매시설은 도매시장, 소매시장, 소매점인데 1000제곱미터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PC방인데 300제곱미터 이상. 운동시설인데 당구장, 골프장, 탁구장, 체육도장, 체육단동장으로 500제곱미터 이상. 그 다음에 숙박시설은 고시원 1000제곱미터 이상. 그다음에 호텔, 여관, 여인숙. 교육 및 복지시설, 교육 연구시설은 유치원, 학교, 초중고, 대학교, 학원 500제곱미터 이상. 그 다음에 수련시설은 유스호스텔, 의료시설은 병원, 노유자시설은 노인복지시설, 아동복지시설. 그 다음에 주거 업무시설, 단독주택, 공동주택, 업무시설, 교정 및 군사시설. 단독주택은 단독주택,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공동. 저번에 구별하는 법 알려드렸고요. 공동주택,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기숙사. 업무시설은 오피스텔, 사무소, 부동산 중개업소인데 500제곱미터 이상이고요. 교정 및 군사시설은 교정시설, 소년원, 국방시설 등이고요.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축사, 가축시설, 종교 배양시설, 장례식장은 장례식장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시 한 번 더 구분해 보았고요. 오늘까지 건축물 종류에 대해서 한 3회에 걸쳐서 알아보았습니다. 왜 공부하느냐고요? 구분을 해야 용도 지역별로 어떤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고요. 제가 상가를 들어가더라도 이 상가가 적법하게 허가가 된 것인지, 허가가 될 것인지, 아니면 신고만으로 될 것인지, 이런 것을 구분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공부는 힘이고요. 공부는 지식은 바로 또 돈으로 전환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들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투자에 있어서나 정보나 지식과 다른 사람과 차별화된 어떤 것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런 것이 없이 투자에 뛰어드는 것은 한마디로 저 불을 보고 뛰어드는 불나방과 같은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을 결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한 번의 실패가 평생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투자는. 그래서 한 번의 투자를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고 경험을 쌓는다면 앞으로 여러분이 남은 삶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투자를 잘해서 또 경제적 자유를 얻을 것이고 노후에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19 부동산 TV의 219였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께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